오랜만에 찾아온 휴가에 우리 가족은 롬복을 다녀왔습니다. 아빠는 무리한 운동으로 인해서 허리가 좋지 않습니다. 롬복에 도착하자마자 병원을 찾았습니다. 아름다운 단중아한 해변을 잠시 구경한 다음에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묵고 내일은 롬복 옆에 있는 작은 섬 길리로 출발할 예정입니다.
Yang burger beef nih, Angus beef.
눈앞에 펼쳐진 해변을 보니 밥은 그냥 대충 먹고 싶어집니다. 오랜만에 도시 밖을 나오니 마음이 편해집니다.
Sebentar, kartunya ya, tinggal satu, sebentar.
그토록 오고 싶어 했던 해변에 온 기아는 신이 났습니다.
여기로 하자, 여기. 기아야, 이제 어디 갈까?
길리.
길리 가요. 배 타고 가자. 오케이?
저기 앞에 보이는 섬이 길리입니다. 스피드보트를 타고 가면 단숨에 갈 수 있는 곳입니다.
기아야, 탈 수 있어?
기아는 처음으로 작은 배에 올라탔습니다.
기아야, 어때? 배 탔어? 어때? 자, 요 배를 타고 이제 길리로 갑니다. 길리로 가요.
Duduk depan.
길리로 떠납니다.
와, 길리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어요. 물이 되게 깨끗해요. 오, 더럽네. 네, 깨끗해요. 저변에 물이 Bukan foto, ini video.
길리에는 오토바이도 차도 없습니다. 이렇게 말이 이끄는 것을 안동이라고 합니다. 길리 안에서 이동하기 위해서는 안동을 타거나 자전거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체크인을 하고 숙소로 들어갑니다.
잠시 나와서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멀리 나가지 못하고 여기 가까운 곳에서 저녁을 먹습니다.
Opa sakit pinggang mau snorkeling. Kamu mau main game nggak?
아빠는 허리가 아파서 지팡이를 짚고 다녔습니다.
네.
Nanti ya.
오늘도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참새한테 몰래 다가가서 놀래켜 주기를 하고 싶어 해요. 오, 참새하고 인사해버렸네. 도망갔다 참새. 야야. 야, 말이 왔어. 자, 말 타자. 이거 말 타고 이제 스노클링 하러 갈 겁니다. 여기 길리 섬에는 오토바이도 없고 차도 없어서 이렇게 말을 타고 갑니다. 아니면 자전거도 탈 수 있는데 허리 아파서 자전거를 못 타고 있어요. 야야, 재밌지?
Baik, bisa pai.
말은 진짜 빨라요.
왜 기아 무서워? 아이고, 기아가 배 타는데 파도가 쳐가지고 무서워해요? 괜찮아, 괜찮아. 자, 옷 갈아입고 수영하면 된다 이제. 기아야, 여기 밑에 물고기 있거든. 물고기 있으면 아빠한테 알려주세요.
어, 온다이.
어? 있어? 밑에 바닥이 보이네요. 니끄는 지금 멀미한다고 죽을 맛입니다.
엄마의 멀미 때문에 스노클링을 얼른 끝내버렸습니다.
Bagus baju dede, nggak apa?
기아야, 아까 전에 거북이 봤어? 거북이? 얼마큼 컸어, 거북이? 거북이, 조금 했어. 조그만 거북이가 있었어요. 컸어, 거북이. 재밌었지? 거북이 또 보고 싶어. 또 스노클링 또 할까? 싫어?
Apa deh nggak mau?
어허. 니꾸도 스노클링 했어요. 배멀미 때문에 잠깐 했지. 어땠어요? 스노클링 재밌어? 처음 해보는.
또 하루가 갔습니다.